자, 가보자. 출발해보자. 커피 먹고 밥 먹고. 그래, 가보자. 뒷머리 왜? 아니, 진짜 거의 자른 게 없어. 괜찮은데? 땜빵이 어디 있나, 임마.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 밥집이 어디 있단 말인고? 커피도 먹어야 되는데. 커피집이다. 커피포트 있다. 저기, 사장님. 커피, 커피? 아이스 커피? 아, 아이스 커피. You don't have ice coffee? Hot coffee, 오케이. 커피.
11시 방향 땜빵 있음.
뭐야, 핫커피를 냉장고에서 꺼냈는데? 그거 커피야? 오, 아이스 있네. 아니, 맥주 같은데 커피야, 이 커피 적혔어. 그 커피가 좀 색깔이 좀 연해. 1,000원이야, 내가 봤을 때. 정확하지? Thank you.
형, 뭐 하나만 물어봐도 댕?
그래, 물어봐라, 물어봐라. 커피에 탄산이 들어온 것 같은데? 콜라 커피다. 맥주 맛 나, 커피에서. 이 그러니까 맥주 맛 커피야. 예. 누가 안 준다 카노?
원샷.
아, 어? 잠깐만, 좆됐다. 뭐야, 이거? 술집인가? 어, 궁금하다. 아, 스포츠 게임인 것 같은데? 도박장이네. 여기서 밥 먹자. 여기서 밥 먹고 가자. 배고프다. 근데 이 18 나도 궁금해.
들어가 보자.
이거 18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보자. 나도 궁금하다.
밤에 사람 많은 광장이나 술집이나 클럽이나 디스코 가자.
오케이. 아, 그냥 스포츠 토토장 같아. 왜, 왜, 왜? English, English.
Yeah.
이건 뭐예요?
This is etiquette.
Which ticket?
For like that yogurt.
요거트? 요거트 한 개 줘 보이소.
Milk, milk.
Milk? How much milk?
600.
600?
One piece.
One piece? One piece. One piece 줘 보이소. 요거트 맛있나?
Money?
이거 뭔데? 이거 장사를 뭐 이런 데서 하노? 맛있어?
Yeah.
뚜껑.
Do you have change?
없어, change 없어. No, no change.
Yeah, thank you.
No change. 아, thank you가 아니고. 아니, change를 줘야지, 그래도. Thank you가 아니고. Change 줘야지. Thank you.
Yeah.
뚜껑에 줘.
400.
400원, 와. 오케이. Drink some. 한 모금 맛있어. 한 모금 맛있어. 어, 좆됐다. 입 대고 먹었다.
Very nice. 요거트 맛이야. 딸기 요거트야. 나쁘지 않아. 네일 아트를 여기는 남성분들이 하네. 아이고, 연두야.
나 여기 빨강 빨강 노랑 노랑 달콤한
요.
Em vô nhà thương, em vô nhà thương.
아이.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와, 뜯겼다. 뜯겼다.
Qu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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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y.
좆됐다, 발부상, 발부상. 살려주시라.
你好，Pengara.
니하오, 니하오. 어.
Pengara. No pengara.
앞에 가라. 아, 그래.
Okay.
어.
I'm good.
아.
Hi.
안 돼.
Okay.
발 안 괜찮아. 발 지금 아파. 아야, 발 아파요.
Okay.
보험 처리 안 돼요? 내가 잘못했어. 내가 병신짓 했어. 왜 이렇게 쥐가 나지? 오늘 오랜만에 많이 걸어서 그런가? 밥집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아이씨. 저 우버다. 저 양반. 아이씨! 잠깐.
Cara,
저 downtown.
Hey.
Very nice restaurant, restaurant.
Restaurant, you know?
You know. 잘 모르겠대. 좆됐다. 일단 탈게. Restaurant you like. 좆됐다. 잠깐만. 지났다. 아, 예. Sorry, sorry. 야, 아, 지났다. 아. 쥐가 많이 났어. 아, sorry, sorry, thank you.
No, what's going on?
아, 자동차, 어?
What's going on?
아, it's rabbit.
You put here, elevation. You put like I know.
아, rabbit. Do you know rabbit? 아, 여기 외국도 rabbit이라 그러네.
I know it.
아, thank you so much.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뭐야. Thank you, 아, thank you. 뭐. 딴 거 드릴게요, 그치? 담배라도 한 갑 주세요.
This.
담배. 담배 한 갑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Thank you, thank you. 미성년자 아니야. How old are you?
You are going where?
어?
I'm 22 years.
22. Very nice.
Now you are going where?
Now I go, I'm restaurant, restaurant.
Restaurant, where?
Yeah. I don't know the location.
What's the name of restaurant?
No, no, no name. Anywhere, okay. Go, go, go. Thank you, thank you. 와, 쥐 존나 세게 났어. 어우. 아까부터 계속 쥐났거든. 왜 그러지, 이거? 비행기 오래 타서 그런가? 근데 이게 외국에도 rabbit이라 그러네. 신기하다. 나 오늘 처음 알았어. 아, rabbit이라 그랬나? Rat이라 그랬지. 내가 rabbit이라 그랬어? 내가 토끼라 그랬어? Rabbit 그랬어? Rabbit인데 어떻게 알아들었냐? 토끼 났다 그랬는데.
아, 그거는 좀 오바야. 아니, 아니, 직진하이소. 여기 어디야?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요? 나 모르겠어. 형님, 저 여기 몰라요. Restaurant.
Restaurant.
어, restaurant. 아무 데나 가지고 있어. 이 르완다가 좀 산지야.
여기는 약간 GTA 동네 같네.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레스토랑이야? 맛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데려다 주있어. 여기 기사식당 맛집인가 봐. 여기요. 여기 맛있어요? 아무도 없는데. Thank you. 아, 근데 돈이 없는데 좆됐네. 5,000원? 맞아요?
길동안 지금이다.
오케이? 오케이.
빨라 출발하자.
아, 돈이 없다, 근데. 돈 2,000원밖에 없어. 돈 뽑아야 돼. 잠깐만, 형님. 환전하는 곳 아시나요, 형님?
Guhana.
어, 구하나. Go go? 오케이, 오케이. 야, 친구들 미안해. 도착했는데 미안해. 아씨. 야, 르완다 봐봐라, 임마. 대자연아, 봐봐라. 어? 아니, 오늘 돈 많이 뽑았는데, 10만원 뽑았는데 벌써 다 썼네. 뭐 한다고 썼냐? 택시비 내고, 오리 사고 하니까. 아니, 여기 말고 구하나, 구하나. 알았어, 알았어. 여기 얼컨데. 아, 좆됐다. 형님, 저기 말고 구하나. ATM이라도 갑시다.
ATM.
아, 어, ATM.
Can, can.
어, exchange, exchange. 그러니까 ATM이나 money exchange 둘 다 오케이. 원래 내가 달러를 안 갖고 다니는데 이렇게 극후진국 갈 때는 달러를 바꿔가. 왜냐면 달러 환율이 엄청 좋거든. 직접 환전하는 게. 그래서 여기 뭐야? 어, ATM 있네. ATM. 저기, 저기, 저기. 어, ATM 오케이. 오케이?
Okay. No problem.
No problem? 오케이.
Yeah.
再见.
Thank you.
Thank you. 아니, 그러니까 나 택시 요금이 엄청 많이 나왔잖아. 2만 원 나왔잖아. Would you like? 씨발, 일단 yes. 뭐야, 씨발, 핀 눌렀잖아. Cash withdraw. 돈 뽑아요. No 해보자. 뭔 씨발. 어. 아니, 저기요? 안 된다고 써있다고? 왜 안 된다고 써있어? 돈이 안 들어있다고? 돈 있는데? 누가? 어, 좆됐다. 왜요? Hi. 좆됐다, 좆됐다. English. 돈이 없다고 어디 써있어? 아, 돈이 없네. 돈이 없어요. 잠깐만.
ATM, ATM, or money exchange.
You want to change?
City, city. City, how far?
This is far.
How many minutes? 20 minutes? How much go there? 2000?
1 5.
1500? 뭐야, 존나 싼데? 택시비? 오케이, 일단 주소. 20분 1,500원이었네. 나 이때까지 호갱당했었어. 아니, 나 택시비가 엄청 아까 많이 나와가지고 교통비를 가늠을 못했어. 아, 여기 뭐야, 르완다가 택시비가 비싼 줄 알았어.
가면서 또 깊게 허그해줘 1만원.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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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건
귀에 대고 ILOVYOU 하면 10,000원.
그거 자꾸 이상하고 싶네. Thank you so much. Yo, I love you so much. Yo.
Are you coming in China?
어?
Are you coming in China? Or you are living in Rwanda?
아, travel, travel.
You are a tourist.
아. 환전상은, 환전센터는 근데 이런 타운에 있는 거 말고 또 암환전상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좀 환율을 잘 쳐주는데. 야, 그 찾아봐봐. 그 르완다가 한국어가 제2외국어라서 한국어를 존나 좋아한대. 그래서 그런 학교나 그런 마을이 있을 거야. 너 한번 찾아봐봐. 내가 갈게. 알고 오는 거 맞나, 이거? 좆됐다, 좆됐다, 이거 뭐야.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암환전상이다. 좆됐다, 좆됐다.
Change dollar.
Change 달러, 좆됐다.
Today good.
잠깐만. How much? How much?
You have a dollar? Big bill? 100?
100.
Count this.
This how much?
Count, count.
One, 둘, 셋, 넷, 어허.
Zamura wimuca umutwe. N'amafaranga yerekana.
이거 아닌데?
Ah, I'm going to put.
10만 원이야. 이거는 택도 없어.
Amanyarwanda mama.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Other place, 1 5.
Dollar.
달러. No? Airport 1 4. This is 200.
2, 5. 4, 5.
2 4 5.
Yeah.
그럼 two more, two more.
No, no, two more.
Two more.
No, two more.
Two more 줘야 돼.
Rama.
아니, airport.
No, two more. Yeah, no, it's same, same.
Same, same? 아, 아닌데.
Same, same. I'm telling you, same, same.
Check, check. 좆됐다. 뭐야?
Okay, Chief, let me show you.
어?
Take, let me show you.
뭐?
Another one. One thirty.
Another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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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is okay.
잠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Let me camera help you.
근데 12개인데, 이거는? 두 개 뺐는데? 장난질했는데? This is 12.
12.
장난질했는데?
재미 주려고 ATM 안 가고 로컬 환전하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One, Let me complete, complete.
장난질했어. 아니, 장난질하면 안 되지.
This is okay? Okay.
이거 112 잖아.
모자 루이비통 시바 크크크 크크크.
아, 아니, 나중에 안 할게요.
No, count, count.
장난질 엄청 해.
Count.
One four. Check, check, check.
They check, check, there.
아, let me check and come back.
No, here all close.
아, 근데 여기 close 여긴 해.
See, there, check.
문 닫았긴 해.
This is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10,
1, 2, 3, 4, 5, 6, 7, 8, 9, 10, 10,
10, 1, 2, 3. Start.
1, 5 more.
Ah, no. <laughs> Bye, my friend from China.
아, 그러니까 지금, 문 닫았어, 문 닫았어. 근데 US 환율은 12만 얼마야.
From Korea? Yeah, Shibia.
12 얼마인데. 근데 여기 환율이 13 맞는데, 일단 쇼부를 쳐보는 거지.
Tunde.
아, 13이 맞아. 그 구글 환율로 되는 게 아니야. 부룬디도 그렇고 후진국은 그렇지가 않아. 공항에서도 13점 뭐 그랬어. 아, 알았다, 알았다.
This is live, live you
Live, live, live. 알았어, 알았어. 그냥 가자. 아, 씨. 알았다, 알았다. 너희들 다 맞다. 너희들 다 맞다. 해라. 잠깐만. 그래, 그래. 여기 있습니다.
Bari kumukubita live, I know live.
1,000원, 1,000원 더 줘, 1,000원. 1,000원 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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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000원 줘. 1,000원 줘. 줘.
no, no, no.
알았어. 오케이, go, go, go. Very nice restaurant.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 공항에서도 13 더 줘. 와, 씨발, 이런 돈거래하는 데서는 진짜 마치 후진국 좀 무섭다. 13이면, 아니, 13이면 솔직하게 ATM에서 뽑는 거랑 차이가 별로 없네? 여기는 뭐, 왜 이렇게 멀리 가? 어? 뭐 이렇게 멀리 가요? 뭐, 얼마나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기사님 하루 일당 물어보고 일 남은 시간만큼 팁 줘라.
그래, 그래. 적당히, 적당히 드릴게, 그래. 아이. 오, 여기 감성 좋다. 내가 딱 원하는 감성, 이거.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밥 같이 먹어요, 형님. 같이? 그러니까 같이. 어, 감성이 좋다, 여기. 요, 근데 뭐 하노, 사람들? 가만히 앉아있노? 동네 뭔가 좀 음산하다 분위기가 맞지? 에? 아, 你好. Go go go. 살짝이. 그래. 르완다 그러니까 가로수길 느낌인데. 와, 여기 거의 이제, 종로 느낌 나는데, 을지로 감성 그러니까. 아주 좋구만. 에이. 형님이랑 같이 있으니까 든든하네. 어디? 여기 앉으라고요?
I have white rice, pilau, chips.
메뉴, 메뉴, no, no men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hat's your name?
Name is Pacific.
Pasweke.
Yes.
My name is Sugiri.
Subi.
How old are you?
1990.
1990.
Yeah.
동생이네.
Not.
아, 동생이네. 99년생이었구만.
34 years.
내가 뭐 얼마야? 37. Do you have a girlfriend? Girlfriend?
I have wife.
Wife? Yeah, how many baby?
Baby. The first baby, she has 9.
Nine. 와, 결혼 일찍 했네.
Yes.
Thank you so much. What do you like?
I like Egypt.
이거?
You know Egypt?
이거 싼 많이 시키시지?
데려다 달라 해 크크.
2,000원짜리 시켜. 6,000원짜리 메뉴도 많은데. 그러면 나는 치킨 시킬까? 치킨 시키보자. 치킨 ugali. Drink, drink, 형님, drink. 아, 형님 fish 시켰어. 내가 비싼 거 시키니까. <laughs> 야, 내가 6,000원짜리 시킨.
Igiti n'agafetero.
형님, fish로 바꿨어. Do you have a diet coke? Diet coke? No. 아, just water. Beer? No beer. Just water. You what? You
I take a Fanta.
Fanta, Fanta, Fanta.
You have energy, energy.
에너지. 나도 에너지 먹. 아, 지금 에너지 먹으면 안 돼. 왜냐면 자야 돼. 오늘 좀 일찍 자자. 진짜 비행기 탄다고 못 잤어. 여기 맥주는 없네. 이런 데서 맥주 한잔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You drink a beer?
Beer, beer. You?
I drinking a beer.
You drink beer?
Yes.
Thank you. 음식 좀 기다리라. 아이고, 그래.
드라이브 day라면 맥주 사드려.
아니, 여기가 맥주를 안 판대. 그러니까 이따가, 지금 일단 호텔을 좀 잡자. 숙소를 좀 잡고 숙소 주변에서 먹던지 그렇게 해야 돼. What time do you finish your work?
Between 90 and 80.
아, 9시에서 8시 사이에 끝난대. What time do you start to work? 어?
6 p.m.
6 a.m. start.
Yes.
8 p.m. finish.
Finish PM.
Oh, you work too much.
Ah, not too much.
형님, 이거 하루에 14시간씩 일한다는데? How much you want a day?
오늘 아저씨 데리고 시장 가서.
10K. 하루에 한 10,000원 정도 버신대. 오, 근데 르완다 물가치고는 엄청 많이 버는 거 아니야? 엄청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시나 봐.
You check my
Bike, bike.
bike. And then I come ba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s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together, go together.
take a
오케이, 오케이. Water 들고 가라. Water 왜 들고 가?
too much.
모터 잘 있어요? 그러니까 음식이 안 나와. 아, 배 겁나 고파. 뭐래? What are they say?
You have to give me the money because you have to give me the money.
I have to give you money.
Yes.
They said.
<laughs> They say, the people say.
<laughs>
지가 무슨 이미지가 있다고.
YouTube. Yeah.
야.
Yego sha.
왜?
Ngoya janti ngoya.
그래.
Yo yo yo.
Thank you. 밥 먹자, 밥 먹자. 이거 뭐야? 내 거야?
This is Tanzania card.
이거 뭐 손으로 먹어요?
This is cassava bread.
Akira. Akira, banza ukarabe. Banza ukarabe. Wash, wash.
Aho ukora mari amaye kayinagize.
근데 이거 진짜 맛없어.
Barakugenda se?
이걸 어떻게 먹어? 해, ugali 좀 먹어요.
Ntaso ngira.
Ugali.
I don't like it.
You don't like it?
Yes.
<laughs> 좋됐다. 형님이 존나 맛있는 거 시켰노. 다리가 없어. 나 다리 좋아하는데. You don't like it?
Yes. I like this. The food
우간다가 음식을 공유 안 하네.
Enjoy with your food.
맛있다. 이렇게 먹어요?
I like the chicken for my home. My wife is cooking the chicken. I eat the chicken. I don't like it.
아, you don't like it outside.
Yes.
아, 와이프가 요리한 치킨만 먹는데.
저 수제비는 소금 간은 필요 없겠네.
Local food 먹어야지, 막, ugali. 먹다 보면 먹을만해. 똑같아, 또. 뭘로 만들어? 이거 심지어 반죽이 좀 덜 됐어, 여기.
You like ugali?
Ugali. 나 very nice. 배불러. Ugali made by 아, cassava.
Flour of cassava. Yes.
Cassava 밀가루로 만든대. 아, 이게 그러니까 밀가루 반죽이야, 그냥.
Ese amagambo yose uburunzeho nayo yuko mwamariye
여기. Hey, card, card?
No.
No?
We use the cash.
Cash? How much, how muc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1,500원 나왔어. 나쁘지 않네. 비싸진 않은 거 아니야? 이거 부룬디 갔을 때도 11,500원 더 했어, 이 정도면. 아, 그래? 음료를 3개 먹었는데?
You know igiti?
어?
This is igiti.
Igiti.
Yes.
Nice.
Yes, very nice.
조금만. Very nice. 있으시게. 이거 말고, 잔도.
Ni yawe.
갖고 와도 돼. Thank you so much. Go. Go, go, go. I want to buy beer.
No problem.
아, 그래, 그래, 그래.
Close, close.
Close, close.
Close your camera.
Close camera 하래.
Yes.
술 사러 갈 때 close 해야 된대. 보드카, 보드카. 야옹, 야옹. 야옹, 뭐, 마가오. 마가오, 뭐라 카노? 야옹, 야옹 거려.
Let me go another.
어?
Let us go another hood.
Hello, my friend.
Hello?
Welcome, my friend.
Yo.
Down.
아, 오케이. Finish, finish. Finish, man. Thank you so much.
Let us go.
어?
Let us go.
Beer, beer?
Yes, we have to go another search.
Another?
This is a hood of Muslim.
무슬림.
Yes, this is the hood of Muslim.
아, 무슬림 지역이라서 술을 먹으면 안 되네.
All people there,
아, 그렇구나.
all people they are living.
그럼 다운타운으로 가서 주차비
Check the vehicle.
내가 내야 돼.
Yes, 1K. Pay here. No problem.
아저씨가 정보도 알려주고 안내도 해주는데 잘해드려라.
그래, 그래, 그래. 그럼 당연히 내가 내야지. 내가 초대했는데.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Hug 한 번 더 해드려.
Thank you so much.
The same to my blood.
Yo.